안녕하세요. 네일 아티스트 박은경입니다. 데싱디바 네일 스티커를 활용한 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이번 여름에 남아있는 데싱디바 젤 네일 스트립을 이용해서 나만의 그런 네일 스티커를 만들 건데요. 큐티클을 붙이는 그 부분을 아예 바깥으로 가게끔 맞춰주시는 거예요. 이 페디큐어 스티커, 이 모양을 패턴으로 이용을 해볼 거예요. 무광 top coat를 발라서 조금 다른 느낌으로 연출을 할 건데, 가을이 되면 그 톤을 좀 다운시켜주는 게 좋아요. 글리터도 되게 많이 남아있거든요. 셀프로 웨딩 많이 준비하시잖아요. 그래서 웨딩 네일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. 이게 끝이 아니라 여기 제가 뭘 붙일 거냐면 데싱디바 페디큐어 스티커 안에 들어있는 그 큐빅을 붙이려고 해요. 웨딩 네일을 하실 때는 끼고 있던 반지도 좀 다르게 연출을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대리석 네일을 보여드릴 건데요. 여러 가지 핑크 글리터나 컬러를 이용해서 핑크핑크한 네일을 한번 완성시켜 볼게요. 사용하고 남은 데싱디바 젤스트립 이렇게도 잘 활용해 보세요.